작은 고추가 맵다. 갤럭시 Z플립.
아, 24시간 같이 있어보세요.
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피곤해 보이시네요.
네.
우기 씨 때문인가요?
보기만 해도 피곤합니다.
했는데 오늘도 우기가 어제랑 똑같은 데서 틀렸어요. <laughs> 항상 제 파트 전에 틀려가지고 항상 저를 당황시켜요.
우기가 단무지 좋아하니까 단무지 줄게요.
단무지 아니래! 얘가 더한 건 뭔지 알아요? 방금 너 코랄 줄까? 그냥 이랬어요 저한테.
네.
야!
그거 아니야? 맞아.
좋은 말, 좋은 말!
잘 먹네.
<laughs>
잠깐만.
특히 슈화는 동생이다 OX. 3, 2, 1.
저는 저를 괴롭혀요. <laughs> 저는 제가 이 팀에서 막내예요.
종료. 마피아를 지목하세요.
3, 2, 1.
아니야, 진짜! 아니라고!
진짜 뭐야?
아니야! 진짜 바보들. 아유, 어떡할 거야, 진짜. 아유.
근데 진짜면 소름 돋을 것 같아.
진짜면 나 되지 않을게.
우기는 마피아가 아닙니다.
진짜!
아 진짜 우기야 제발. 우기야 제발. 제발.
이게 뭐야? 슈화는요.
아 송기. 아 진짜. 집중해. 우기야.
이야.
우기.
저기요.
진짜 슈화야 믿어 믿어. 우기는 빨강색이야.
핑크거든.
그냥 던지면 되나요?
아, 야!
던지는 관계로 그냥 던지겠습니다.
야!
아, 미안해.
빨리 야!
우기에 부딪혔어요.
내가 할게. 왜? 나가 해도 돼. 야! 야! 어!
죽여버린다. 죽여버린다.
실패! 아! 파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사자. 사자 하나, 둘, 셋. 사자 하나, 둘, 셋. 실패! 우리 미연 씨가 이러면 나중에 너무 구박받기 때문에 찬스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미연 씨 한번 빼고 갈 수 있는 기회.
미연이가 예쁘게 해, 미연이. 아이고, 진짜 뭐 하세요, 진짜.
5, 4. 아, 진짜. 아, 뛰는 거 봤어?
장난 아니야.
나가고 싶은 예능 있나요? 있죠! 우리는 아는 형님 진짜 나가고 싶었어요. 단체로.